안녕 얘들아. 음. 자, 칠십이 번 할게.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이렇고 뭐 역함수가 지엑스래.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여기 p와 y는 gx 위의 점 q를 꼭지점으로 하고 모든 변이 x축, y축에 평행한 정사각형 중에서 변의 길이가 최소인 정사각형 피알큐에스의 넓이를 에스엔이라 그런다. 그럼 봐. 여기서 수직으로 가고 수직으로 가고, 그지? 그러면 이제 얘 또 y는 x 대칭이 돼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면 얘가 요렇게 요 위에 있어야 되겠지? 얘네 두 녀석이 여기에 있어야, 그지? 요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래야 정사각형이 되고, 어, y는 S, x에 대해서 점대칭이 돼야 될 거야. 그 다음에 평행하게 되면 자 되겠고, 그 다음 이 정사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거든. 그럼 일단은 한 변의 길이가 최소가 되면 정사각형 넓이의 최소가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얘를 갖다 우리가 다 잡아주자고. 그러기 위해서는 역함수를 한번 잡아줄까? 그지? 역함수. 자, 제가 y는 루트 x 마이너스 n이면, 자, y제곱은 x 마이너스 n, x는 y제곱 플러스 n인데 이제 바꿔주면 y는 x제곱 플러스 n이지? 음. 얘는 x제곱 플러스 n이야. 그러면 요 녀석을 t, t제곱 플러스 n이라 잡아주고, 그러면 요 녀석은 이제 y는 x, 자, y축하고 평행하니까 당연히 요 녀석은 t, 그지? 그 다음에 요 뭐야, y는 x 위에 놓여야 된댔지? 그래서 t, t가 되겠지. t, t가 될 거야. 됐니? 그러면 이제 요 길이가 최소가 되면 넓이의 최소가 되겠지. 얘에서 얘를 빼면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n이 되겠네. 얘의 최소는 자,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네. 그치? 그럼 얘가 한 변의 길이의 최소값이야. 얘가 한 변의 길이의 최소값이면은 넓이, 최소인 정사각형의 넓이 에스엔은 쟤의 제곱이 되겠지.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n 플러스 십육분의 일이 되는 거지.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k는 일에서 삼십이까지 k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k 플러스 십육분의 일이 될 것이고, 시그마의 성질에 의해서 각각 나눠보자. k는 일에서 삼십이의 k제곱 이분의 일의 시그마 k는 일에서 삼십이의 k, 그 다음에 얘는 요 곱해주면 되지. 십육분의 삼십이, 얘는 이가 되겠네. 이 더하자. 음.
자, 얘는 육분의 삼십이 엔, n 플러스 일, 이 엔 플러스 일 됐니? 어, 이것에 두 배에다 일 더한 거 됐지? 그러면 약분을 해주면 이로 나누면 삼, 십육, 일, 십일 됐니? 얘 백칠십육이잖아. 십육, 십육에 십육이니까 백칠십육 곱하기 육십오 됐니? 자, 오, 육, 삼십삼 올라왔다. 칠, 오, 삼십오, 삼십팔 뭐니? 자, 육, 오, 삼십삼 올라왔다. 칠, 오, 삼십오, 삼십팔, 삼 올라왔다. 일, 오는 오, 팔 됐지? 그 다음에 육, 육, 삼십육, 삼 올라왔다. 칠, 육, 사십이, 사 올라갔어. 일, 육은 육, 일, 공 됐니? 그러면 일, 공, 사, 사, 공이 되겠다. 얘는 일, 공, 사, 사, 공. 그 다음에 얘는 육, 자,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자, 이분의 삼십이, 삼십삼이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이렇게 하면 팔이 되니? 삼십삼 곱하기 팔은 이사, 이사니까 이백육십사네. 그럼 여기서 이백육십사 빼고 또 이를 더해야 되지, 여기에. 그럼 일공사사공에서 일공사사공에서 이육 이를 빼면 되겠지. 이육 이를 빼면 십에서 이를 빼면 팔, 그 다음에 십삼에서 육을 빼면 칠, 그 다음 삼에서 이를 빼면 일. 맞니? 응? 아, 여기 십이 아니지, 십일이지. 그지? 쏘리. 음. 어, 일이 올라가잖아. 십일이야. 큰일 날 뻔했다, 야. 그래서 일일일칠팔 답이 없을 것이야. 오 번에 일일이칠팔을 일일일칠팔로 좀 고쳐줘. 어. 자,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뭐 어렵지 않은 건데 그냥 오답도 있고 그래서 한번 또 이제 해줘야 될 거야. 정정을 위해서 선생님이 찍은 거야. 어려워서 찍은 건 아니고. 자, 그 다음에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줘.